안녕하세요. 이번 강의에서는 페이스트리에 대해서 설명하고자 합니다. 페이스트리에 해당되는 시험 품목 세 가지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페이스트리라 함은 반죽에 유지를 집어넣고 그 유지의 힘을 이용해서 팽창을 시키는 제품류를 가리킵니다. 자, 그렇다면 반죽의 유지를 어떤 식으로 집어넣고 팽창을 시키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세 가지 형태가 있습니다. 그러나 여기에 이제 나오지 않은 이제 두 가지가 더 있는데 그건 말로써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. 자, 첫 번째는요, 결의 형태로 유지가 충전되는 겁니다. 이제 반죽의 결, 결이 이렇게 쭉 균일한 결이 생기게끔 해서 충전을 시키는 방식이고요. 그 다음에 반죽 안에 끊어지는 입자 형태로 유지를 충전시키는 방법이고요. 반죽의 유지를 이제 피복시키는 형태로 이제 충전을 시키는 방법이 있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여기 이제 나오진 않았지만 이 결의 형태의 이 반대가 또 있습니다. 그러니까 반죽을 유지 안에 집어넣어서 반대로 유지가 바깥에 반죽이 결을 만드는 뭐 이런 형태도 있습니다. 또 하나는요, 입자 형태로 반죽을 만든 다음에 밀어펴서 접는 방식, 뭐 이런 방식이 있습니다. 자, 그러나 시험에서는 이 세 가지 방식이 시험 문제로 이제 만들어졌었는데, 첫 번째 결 형태의 유지 충전형을 퍼프 페이스트리라고 합니다. 이 퍼프 페이스트리 반죽을 가지고 만든 제품이 나비파이가 되겠습니다. 반죽법은 이제 스트레이트법이었는데 이 나비파이가 이제 2019년까지 이제 시험에 나왔었고 이제 2020년부터는 이제 빠졌죠. 자, 두 번째는요, 입자 형태의 유지 충전 방식인데요. 일명 이제 쇼트 페이스트리 반죽이라고 합니다. 18번째 제품이 되겠는데요. 애플파이, 그 다음에 19번째 제품 호두파이를 이런 형태로 만듭니다. 제법은 이제 블렌딩법이 되겠습니다. 블렌딩법이라 함은 밀가루의 유지를 이제 피복을 시켜가지고 만드는 반죽의 형태가 되겠고요. 그 피복을 시킬 때 이제 작은 콩알 크기로 해서 이제 반죽 안에 집어넣고, 이 콩알 크기의 유지의 입자가 이제 잘 끊어지는 얇은 결을 만드는 형태가 되겠습니다. 다음 마지막으로요, 이제 유지를 이제 피복 형태로 충전을 시키는 건데, 이러한 반죽을 슈 페이스트리라고 합니다. 이 슈 페이스트리 제품은 20번째, 20번째 이제 슈가 되겠고요. 슈 à la crème이라고 하는 긴 이름이 있는데 그냥 짧게 슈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. 슈 à la crème의 제조법은 이제 블렌딩법이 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슈 페이스트리에 해당되는 제품 애플파이, 호두파이, 슈 이렇게 해서 총 제과 품목 20가지죠. 20가지를 같이 한번 확인해 봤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다음 강에서는 제빵의 20가지 품목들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수고하셨습니다.